안녕하세요. 상한가 주식 가이드의 차트를 읽는 남자 차익남입니다. 자, 오늘은 핵심적인 투자 기회 하나 준비했습니다. 바로 이차전지 업계의 차세대 강자들인데요. 시작하기 앞서 해당 영상은 팔월 이십팔일에 녹화된 영상임을 안내드립니다. 최근 이차전지 관련 종목들이 바닥에서 강한 반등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지난 오 년에서 십 년 동안 국내 증시에서 가장 강력한 파동을 보여줬던 종목들이었는데 최근 삼 년 정도 대세 하락이 진행됐죠. 그런데 이제 저점에서 반등을 하고 있는 상황에서 업황 개선이나 차세대 먹거리에 대한 기대감들이 다시 살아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주목해야 하는 이차전지 투자 포인트들과 관련된 주요 종목들을 체크해 보겠습니다. 이차전지 업계는 지난 몇 년간 전기차 시장의 성장 둔화로 인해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 약 삼 년간 지속된 하락장에서 많은 투자자들이 손실을 봤죠. 하지만 지금은 조금 다른 상황입니다. 전기차 시장이 다시 회복세를 보이고 있고 더 중요한 건 새로운 성장 동력들이 계속 나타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에스에스 에너지 저장 장치 시장이 급속도로 성장하고 있고 휴대용 전자기기들의 배터리 수요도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차세대 배터리 기술들이 상용화 단계에 접어들고 있다는 겁니다. 전고체 배터리, 나트륨 배터리, 리튬 메탈 배터리 등 다양한 신기술들이 실제 제품에 적용되기 시작했어요. 이런 기술들은 기존 리튬이온 배터리의 한계를 뛰어넘을 수 있는 혁신적인 성능을 제공합니다. 에너지 밀도는 더 높아지고 충전 속도는 더 빨라지고 안정성은 더 향상되는 거죠. 이런 기술적 진보가 이차전지 업계에 새로운 성장 모멘텀을 제공하고 있는 겁니다. 자, 한미 정상회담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팔월 국내 증시의 주요 이슈들이 있었죠. 잭슨홀 미팅부터 한미 정상회담까지. 현재 한미 정상회담에서 협력이 기대되는 한미 조선동맹, 원전동맹, 여기에 더해서 방위비 증액 이슈로 방산주들의 랠리가 나타났었는데 회담이 마무리되니까 관련 종목들이 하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원래 조선, 방산, 원전 쪽은 작년 하반기부터 해서 일 년 정도, 올해 상반기까지 주도주 역할을 했던 메인 종목들이었습니다. 반도체나 이차전지 같은 경우는 좋지 않았죠. 그런데 이제 이들이 빠지면서 우리 증시에서도 에이아이 모멘텀이 부활하고 있습니다. 한미 정상회담에서 나온 구체적인 내용들을 살펴보면 생각보다 임팩트가 크지 않았다는 게 시장의 평가입니다. 삼성전자의 미국 추가 투자 계획이 발표되었지만 이미 예상되었던 수준이었고요. 현대차의 미국 공장 확장 계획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원전 분야도 마찬가지입니다. 한미 원전 협력 확대가 언급되었지만 구체적인 프로젝트나 투자 규모가 제시되지는 않았어요. 두산에너빌리티, 한국전력, 한전기술 등 원전 관련주들도 기대만큼 상승하지 못했습니다. 방산 분야는 상대적으로 선방했지만 이것도 한계가 있었습니다. 한화시스템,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엘아이지 넥스원 등의 주가 상승폭이 제한적이었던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결국 한미 정상회담이 끝나면서 시장은 새로운 주도주를 찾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그 새로운 주도주가 바로 에이아이, 로봇, 그리고 이와 연관된 이차전지 섹터가 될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로봇과 자율주행차의 상용화 국면에서 에이아이 모멘텀이 확장되고 있는 겁니다. 높은 에이아이 기술들이 지금까지 불가능했던 로봇 기술이나 자율주행차 상용화를 가능하게 해주고 있기 때문이죠. 특히 로봇 쪽에서 휴머노이드 기대감이 나타나고 있는데 현재 중국이나 미국에서 개발되고 있는 휴머노이드들은 작업시간이 한두 시간 정도밖에 되지 않아요. 이 정도 작업시간으로는 사람들이 열 시간 일해야 하는 곳에서 열 시간을 하려면 충전을 몇 번 더 해야 되니까 작업시간이 안 나오고 효율이 안 나옵니다. 최근 테슬라의 옵티머스 로봇이 공개되면서 전 세계의 관심이 폭발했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옵티머스가 이천이십칠 년경부터 본격적인 상업 생산에 들어갈 거라고 발표했어요. 한 대당 가격을 이만 달러 수준으로 책정하겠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현재 옵티머스의 연속 작업 시간은 두 시간 정도에 불과합니다. 두 시간 일하고 몇 시간씩 충전해야 한다면 경제성이 떨어지죠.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고성능 배터리 기술이 필수적입니다. 중국의 휴머노이드 로봇 업체들도 마찬가지인 상황인데요. 샤오미의 사이버원, 비와이디의 휴머노이드 로봇들도 모두 배터리 지속시간 문제를 안고 있어요. 이들 로봇이 하루 여덟 시간 이상 연속 작업하려면 현재 배터리 기술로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 세계 로봇 업체들이 배터리 기업들과 협력을 강화하고 있는 겁니다. 테슬라는 이미 자체 배터리 기술 개발에 막대한 투자를 하고 있고, 중국 업체들도 닝더스다이, 비와이디 같은 배터리 대기업들과 긴밀히 협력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예외가 아닙니다. 현대차그룹의 보스턴 다이내믹스 인수, 엘지그룹의 로봇 사업 확대, 삼성전자의 에이아이 로봇 개발 등이 모두 이런 맥락에서 진행되고 있어요. 자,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아직 저희 텔레그램 방 들어오지 않으신 분들 계시나요? 지금 저희 텔레그램 방에서는 매일 이런 세력 분석 자료들을 무료로 제공하고 있거든요. 영상 하단에 있는 더보기란에 텔레그램 링크로 들어오시면 매수 타이밍과 매도 타이밍까지 정확하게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매일 오전 장 시작 전 브리핑, 오후 장 마감 후 시장 정리와 내일 전망까지 상세하게 알려드리고 있고요. 제가 매일 고심해서 준비하는 차익남 특별 종목 추천도 놓치지 마세요. 자, 지금 휴머노이드가 기대되고 있는 게 전 세계적인 저출산 국면에서 휴머노이드가 단순 노동을 대체해주게 되면서 기업들이 경제성을 더 갖게 되고 더 성장할 수 있게 된다는 부분 때문입니다. 그런데 지금 작업 시간이 이렇게 나와주지 않고 있기 때문에 휴머노이드 상용화에 고성능 배터리와 충전 솔루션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글로벌 컨설팅 기업들의 휴머노이드 로봇 시장 전망을 보면 정말 놀라운 수치들이 나와 있는데요. 맥킨지는 이천삼십 년까지 휴머노이드 로봇 시장이 연간 삼백팔십억 달러 규모로 성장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이런 성장의 핵심 동력은 바로 인구 고령화와 노동력 부족 문제입니다. 일본은 이미 심각한 노동력 부족에 시달리고 있고 우리나라도 이천이십 년부터 생산 가능 인구가 감소하기 시작했습니다. 유럽 주요국들도 마찬가지 상황이고요. 이런 상황에서 휴머노이드 로봇은 단순한 기술적 호기심의 대상이 아니라 필수적인 경제적 솔루션이 되고 있습니다. 제조업 현장에서 단순 반복 작업을 담당하고 물류창고에서 상품을 분류하고 청소나 경비 같은 서비스업까지 담당할 수 있게 되는 거죠. 특히 주목할 부분은 휴머노이드 로봇이 기존 산업용 로봇과 다른 점입니다. 기존 산업용 로봇은 특정 작업만 할 수 있도록 프로그래밍이 되어 있지만 휴머노이드 로봇은 에이아이 기술과 결합되어 다양한 작업을 학습하고 수행할 수 있어요. 이런 범용성 때문에 활용 분야가 무궁무진합니다. 하지만 이 모든 가능성을 현실화하기 위해서는 해결해야 할 기술적 과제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게 바로 배터리 기술인데요. 이차 전지의 중장기 성장이 확실시 되고 있어요. 최근 삼 년 동안 전기차 시장 침체감이 나타나면서 이차 전지 실적도 하락했고 주가도 급락했는데 중장기적으로 보면 배터리는 성장할 수밖에 없는 섹터죠. 그래서 삼 년 동안 하락하고 있는 최저점에서 담아가는 게 좋겠다고 체크하셔야 되겠습니다. 이차 전지 시장의 성장 동력을 구체적으로 분석해보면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있습니다. 첫째, 전기차 시장의 재성장입니다. 이천이십삼 년과 이천이십사 년 초반 전기차 판매량 증가율이 둔화되면서 많은 우려가 있었지만 최근 다시 회복세를 보이고 있어요. 특히 중국 시장에서 비야디, 리오토 등 판매량이 급증하고 있고 유럽에서도 전기차 보조금 정책이 지속되면서 수요가 안정화되고 있습니다. 미국도 인플레이션 감축법에 따른 전기차 세액공제 혜택이 지속되고 있어서 전기차 시장이 꾸준히 성장하고 있어요. 테슬라, 포드, 제너럴 모터스 같은 미국 자동차 업체들도 전기차 생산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둘째, 이에스에스 시장의 폭발적 성장입니다. 재생에너지 발전량이 증가하면서 에너지 저장 장치의 필요성이 급격히 높아지고 있어요. 태양광이나 풍력 발전은 날씨에 따라 발전량이 달라지기 때문에 잉여 전력을 저장했다가 필요할 때 사용할 수 있는 이에스에스가 필수적입니다. 셋째, 휴대용 전자기기와 전동공구 시장의 성장입니다. 스마트폰, 노트북, 태블릿 등의 배터리 용량은 계속 증가하고 있고 전동공구 시장도 리튬 이온 배터리 기반으로 빠르게 전환되고 있어요. 특히 전동공구 시장에서 배터리 수요가 급증하고 있는데 기존 유선 공구들이 무선 배터리 공구로 대체되는 속도가 예상보다 빨라요. 넷째, 차세대 배터리 기술의 상용화입니다.
전고체 배터리가 이천이십오 년부터 본격적인 상업 생산에 들어갈 예정이고, 나트륨 배터리도 중국을 중심으로 상용화가 시작되고 있어요. 이런 신기술들은 기존 리튬이온 배터리 시장을 확장시키는 동시에 새로운 시장을 창출하고 있습니다. 지금 로봇이 상용화되면서 현재 미국이 재산업화 되어가고 있습니다. 이천 년대부터 수십 년 동안 미국의 제조업 역량이 급락했는데요. 그 과정에서 미국 내에서 반도체를 직접 제조하거나 최근 마스가 프로젝트로 미국의 조선업 재건 프로그램들, 이런 재산업화들이 진행되고 있는데 미국의 일자리는 한정되어 있잖아요. 미국의 재산업화 정책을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정말 대규모 투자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바이든 정부의 반도체 칩과 과학법을 통해 반도체 제조업에 이천팔백억 달러가 지원되고 있어요. 인텔, 대만의 티에스엠씨, 한국 삼성전자 등이 미국의 대규모 반도체 공장을 건설하고 있습니다. 조선업도 마찬가지인데요. 미국은 수십 년 동안 조선업 경쟁력을 잃어왔는데 최근 국가안보 차원에서 조선업 재건에 나서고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노동력 부족입니다. 트럼프 정부 시절부터 시작된 불법 이민자 추방 정책이 계속되면서 저숙련 노동자들이 부족해지고 있어요. 건설, 제조, 농업, 서비스 등에서 일하던 불법 이민자들이 떠나면서 노동력 공급에 차질이 생기고 있습니다. 동시에 베이비부머 세대의 은퇴가 본격화되면서 숙련 기술자들도 부족해지고 있어요. 미국 제조업체들이 신규 인력 채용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로봇 자동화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가 되고 있습니다. 사람이 부족하니까 로봇으로 대체해야 하는 거죠. 특히 위험하거나 반복적인 작업은 로봇이 사람보다 더 효율적으로 할 수 있어요. 현재 휴머노이드는 한 대 만드는데 수억 원 정도가 들게 됩니다. 아직 대량 생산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너무 비싸죠. 향후 한 대 수천만 원 정도로 낮아질 겁니다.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는 옵티머스의 목표 가격을 이만 달러로 제시했어요. 이 가격이 실현된다면 경제성이 확실해집니다. 로봇 한 대가 이만 달러, 우리 돈으로 약 이천팔백만 원이고 이 로봇이 오 년 동안 사용 가능하다고 가정하면 연간 비용은 오백육십만 원입니다. 여기에 전력비, 유지보수비, 보험료 등을 포함해도 연간 일천만 원 이내로 충분히 가능하죠. 미국 근로자 한 명을 고용하는 비용의 십분의 일 수준이죠. 더 중요한 건 로봇은 이십사 시간 작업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사람은 하루 여덟 시간만 일하지만 로봇은 충전 시간을 제외하고는 계속 일할 수 있어요. 같은 비용으로 세 배 이상의 생산성을 얻을 수 있는 겁니다. 하지만 이런 경제성이 실현되려면 해결해야 할 기술적 과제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게 바로 배터리 기술이에요.
여기서 지금 로봇 활용성에서 가장 큰 장벽이 될 수 있는 게 바로 배터리 문제예요. 오랫동안 작업할 수 있도록 고성능의 배터리가 탑재되어야 되겠고요. 고성능 배터리뿐만 아니라 에너지 밀도를 극대화시켜서 가벼운 배터리가 탑재되어야 되겠죠. 현재 휴머노이드 로봇의 배터리 기술을 분석해보면 여러가지 한계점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에너지 밀도 문제인데요. 현재 리튬이온 배터리의 에너지 밀도는 킬로그램당 이백오십에서 삼백 와트시 정도인데 이 정도로는 휴머노이드 로봇을 하루 종일 작동시키기 어려워요. 로봇의 무게를 고려하면 배터리만 이십에서 삼십 킬로그램은 돼야 되는데 이렇게 되면 로봇이 너무 무거워져서 움직임이 둔해집니다. 차세대 배터리 기술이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전고체 배터리는 에너지 밀도를 킬로그램당 오백 와트시까지 높일 수 있어서 같은 무게로 두 배 정도 오래 작동할 수 있어요. 리튬 메탈 배터리는 더 높은 에너지 밀도를 제공하지만 안정성 문제가 있어서 아직 상용화가 어려운 상황입니다. 둘째로 충전 시간 문제입니다. 현재 리튬이온 배터리는 완전 충전까지 한두 시간 정도 걸리는데 이 시간 동안 로봇이 작동을 멈춰요. 산업 현장에서는 이런 다운타임이 생산성 저하로 직결됩니다. 급속 충전 기술이 이 문제의 해답입니다. 최신 급속 충전 기술을 적용하면 십에서 십오 분 이내에 팔십 퍼센트 이상 충전이 가능해요. 특히 실리콘 나노와이어나 그래핀 기반 배터리는 충전 속도를 획기적으로 개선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배터리 수명 문제가 있습니다. 산업용 로봇은 하루에 수십 번씩 충전, 방전을 반복해야 되는데 현재 리튬이온 배터리는 천에서 이천 회 정도 충전 방전하면 성능이 크게 떨어져요. 이 정도면 일, 이 년 후에는 배터리를 교체해야 되는데 교체 비용과 작업 중단 시간을 고려하면 경제성이 떨어집니다. 엘에프피 배터리나 전고체 배터리는 오천 회 이상의 충방전 사이클을 제공해서 수명 문제를 해결할 수 있어요. 특히 중국 닝더스다이가 개발한 기린 배터리는 만 회 이상의 충방전이 가능하다고 발표했습니다. 네 번째는 안전성 문제입니다. 휴머노이드 로봇은 사람과 함께 작업하는 경우가 많아서 배터리 안정성이 굉장히 중요해요. 리튬이온 배터리는 과충전이나 외부 충격으로 인한 화재 위험이 있습니다. 전고체 배터리나 엘에프피 배터리는 화재 위험이 훨씬 낮아서 안전성 측면에서 유리합니다. 특히 전고체 배터리는 고온에서 안정적이고 외부 충격에도 강해서 산업용 로봇에 최적입니다. 자, 오늘 관련된 투자 포인트들과 함께 관련된 종목들도 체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엘지에너지솔루션입니다. 전고체 배터리 등 휴머노이드에 적합한 고출력을 개발하고 있고요. 테슬라 휴머노이드의 차세대 사육팔공 원통형 배터리를 공급하게 되었습니다. 십 분 이내 급속 충전 가능한 기술을 적용할 계획이고 엘지전자와 함께 로봇 자율주행차 충전 솔루션 사업을 확대해 나가고 있습니다.
특히 엘지전자가 로보티즈 같은 로봇 전문 기업들과 협력하면서 로봇 생태계를 구축하고 있는데 여기서 엘지에너지솔루션의 역할이 점점 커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두 번째 주목할 종목은 삼성 에스디아이입니다. 프리미엄 전기차 시장에서 비엠더블유, 아우디, 벤츠 등과 장기 공급 계약을 맺고 있고 젠 파이브 배터리 기술 개발에서 앞서고 있어요. 특히 전고체 배터리 개발에서 삼성 에스디아이의 기술력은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 마지막으로 케이지에이입니다. 배터리 제조 장비 전문 기업으로 전고체 배터리 전극 제조 장비와 전원 솔루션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자율주행 로봇 전문 기업과 로봇 전원 솔루션 개발을 하게 되었고 현대차 그룹과 협력하고 있어요. 글로벌 로봇용 전원 솔루션의 선두주자로서 전고체 배터리 기반의 휴머노이드 로봇 전원 솔루션 개발을 본격화하고 있습니다. 자, 구월은 이차전지 업계의 중요한 시점이 될 것 같습니다. 전기차 시장 회복세, 이에스에스 시장의 폭발적 성장, 로봇 시장의 본격화, 차세대 배터리 기술의 상용화, 정부 정책 지원 등 여러 긍정적 요인들이 겹치고 있습니다. 이런 요인들을 종합하면 구월부터 이차전지 관련주들의 반등이 본격화될 거라는 가능성이 높고요. 특히 삼 년간 하락했던 주요 종목들이 저점에서 반등할 타이밍이라고 판단됩니다. 투자할 때 주의할 점도 있는데요. 중국 업체들과의 가격 경쟁, 원자재 가격 변동성, 빠른 기술 변화 속도 등을 고려해서 신중하게 접근하셔야 된다는 점 안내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이차전지 업계는 삼 년간의 조정을 마치고 새로운 성장 국면에 진입하고 있습니다. 전기차 시장 회복, 이에스에스 시장 급성장, 로봇 시장 본격화, 차세대 기술 상용화 등 다양한 성장 동력들이 나타나고 있어요. 특히 휴머노이드 로봇과 자율주행차의 상용화는 배터리 시장에 새로운 기회를 제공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투자 관점에서는 엘지에너지솔루션, 삼성 에스디아이, 케이지에이 등의 주요 종목들을 주목해 볼 만합니다. 하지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기술 변화가 빠르고 중국 업체들과의 경쟁도 치열하며 원자재 가격 변동성도 크기 때문에 철저한 분석과 리스크 관리가 필요하다는 점 기억하시고요. 아무튼 중장기적으로 이차전지 업계의 성장 가능성은 확실하다고 봅니다. 지금이 삼 년간의 조정을 마치고 새로운 상승 국면으로 진입하는 시점일 수 있습니다. 구월부터 본격적인 반등이 시작될 가능성에 주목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중에서 주식을 할 때 어떻게 기준점 잡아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제가 텔레그램 방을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각종 종목이나 오전 오후 시황 브리핑, 기초적인 주식교육, 그 외에도 리포트 자료들까지 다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위해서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곳이니까 안 들어오시면 손해겠죠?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이랑 고정 댓글에 텔레그램 방 링크 남겨놨고요. 채널 홈에도 이렇게 텔레그램 방 링크가 있습니다. 꼭 이 혜택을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아직 구독 눌러주지 않으셨거나 새로 방문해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돈되는 정보, 더 도움되는 주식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짧게나마 응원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 덕분에 영상 제작하는 데 있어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조금만 시간 내셔서 짧게라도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의 수익 하나만을 위해 여러분들이 돈을 벌어야 제가 돈을 번다는 모토로 앞으로도 항상 꾸준히 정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상한가 주식 가이드의 차트를 읽는 남자 차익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